여러분, 닭띠나 부, 구월생이 부자 되는 법 알고 싶나요? 닭띠나 구월생의 성격과 특징, 적성은 무엇이 있을까요? 사주에 유금이 있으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십 년 이상 사주를 연구하고 왕초보들도 쉽게 사주를 입문하게 알려주는 프로소울 사주입니다. 이번에 한 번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정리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십이 동물 다 할 테니 기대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 혹시 닭띠이고 구월생인데 사주는 처음인가요? 일단 내 사주에 유금이 있는지 판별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어플 이 천을귀인이나 하늘도마뱀 만세력을 다운로드해서 생년월일을 적은지 그림에서 흰 한자로 이제 유금이 있으면 이제 성립이 됩니다. 이렇게 보일 거예요. 더 자세한 만세력 해석은 이제 아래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내가 이제 닭띠라면 밑에서 네 번째 줄 여기 흰색이 있는데 이게 유금이라고 합니다. 유년색이라고 합니다. 정유년 이런 거 들어보셨죠? 네. 그리고 이제 내가 구월에 태어났다면 밑에서 세 번째 유금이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는 유월생이라고 해요. 내가 닭띠날에 태어났다면 밑에서 두 번째 흰색 여기 유금이 있을 것입니다. 유일자로 가는데 이제 다섯 가지 일주가 있어요. 을유일주, 정유일주, 기유일주, 신유일주, 계유일주가 있습니다. 그럼 닭띠나 구월생의 공통점은 사주에 유금이 있다는 것이죠. 그럼 유금의 뜻과 닭띠를 가진 사람이 잘 살고 부자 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금은 이제 닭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좀 콕콕 찌르시죠? 닭은 서로 좀 콕콕 찌릅니다. 즉 잔소리가 좀 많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 딱딱할 수 있는데 닭들이 좀 서로 싸웁니다. 하지만 내면에는 속은 부드럽고 따뜻한 게 있어요. 즉 남에게 이제 이성적인 조언자로서 성공하고 부자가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유금의 계절은 대략 이제 구월 칠일부터 시월 칠일까지인데요. 이때는 이제 오곡백과가 풍성한 가을이에요. 풍요롭고 안정적이죠. 그래서 이제 자, 사회성이 좀 부족하거나 여유롭고 내면의 세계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제 모내기를 할 필요가 없고 필요 없는 것을 잘 차단하고 일 등급 사자 사과인지 썩은 사과인지 구분만 하면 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무엇이 이제 가치 있는지 잘 알기 때문에 그런 기질과 성격을 잘 활용하면 성공하고 부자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 유금의 시작은 오후, 어, 열일곱 시, 어, 이십구 분부터 이제 열아홉 시 이십구 분이에요. 어, 오후 뭐 오후 한 다섯 시 정도 되겠죠. 어, 휴식과 편안함, 내면의 세계에 좀 관심이 많죠. 사실 이 시간은 퇴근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미 일을 마무리하고 즐겁게 퇴근하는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두둑하게 일당을 받고 집에 오는 때입니다. 효율적이게 일하고 집에서 내면의 세계와 휴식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해요. 휴식은 이제 내면을 위한 재충전이니까 매우 필요한 행위입니다. 이러한 특성을 통해 새로운 것에 도전하면서 성공하고 부자 가능합니다. 자, 네 번째 이제 유금은 가성비로 좋은 것을 잘 캐치해요. 여러분 잘 따지고 실속 있죠. 그만큼 이제 좋은 것은 잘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보기에 좋다는 것을 따라가지 않고 내가 보기에 가치 높은 것을 잘 따져서 인생을 아주 효율적으로 잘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가치가 높은 사람을 좋아하고 쓰레기 인간부를 정말 싫어해요. 이런 높은 가치를 판별하는 능력으로 성공하거나 부자가 가능합니다. 자, 다섯, 다섯 번째, 유금은 효율적이게 재테크를 잘해요. 여러분 이제 재테크를 하면 잘하거든요. 유금이 있으면 이제 돈을 가지고 있는 거를 불리고 이런 방식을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재테크를 배우면 매우 크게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이제 원숭이 글자와 글자인 신금과 차이점, 요건 심화형이에요. 어, 신금과 유금은 같은 금기운인데요. 하지만 신금은 팔월달이라 뜨겁고 유금은 구월달이라 서늘합니다. 즉 신금은 더우니까 화기운이 강하고 유금은 서늘하니까 화기운이 약하겠죠. 그래서 이제 신금은 금을 만들기 위해 분주하고 활동적이게 돌아다니게 돼요. 하지만 유금은 이미 금의 완성이기 때문에 이제는 활동적이기보다 여유있고 풍요로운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알 수 있고요. 자, 이제 일곱 번째 마지막 유금에 있는 사람의 직업은 어떤 걸까요? 이제 처음부터 연봉이 높거나 안정적인 직업을 좋아하죠. 남들을 보기에 유명하지 않더라도 꾸준하게 수입이 들어오는 직업을 선호하게 됩니다. 대체적으로 사회성이 엄청 필요 없고 유명하지 않지만 실속 있는 이제 컴퓨터 이공계, 물류, 의료, 철학, 심리 등 번지르랑 보다는 이제 실속 있고 안정적인 직군으로 성공하고 부자가 된 케이스가 많아요. 참고, 참고로 이제 워렌 버핏도 가을생인데 어, 주식쟁이라는 유명하지 않으면서 돈을 버는 직군을 잘 택한 케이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닭띠나 구월생의 부자 되는 법 좀 힌트가 되셨나요? 어, 닭띠나 구월생의 성격, 특징, 어, 적성을 좀 아셨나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에 유금에 있는 분들이 모두 적성을 잘 찾고 성공하고 부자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십이 계절이 다 끝나고 이제 을유일주, 정유일주, 기유일주, 신유일주, 계유일주에 대해서 나중에 자세하게 잘 될 테니 기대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어, 부탁드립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